614번 통화지표. 한 나라의 경제가 건강하게 유지되려면 경제 규모에 맞는 적정량의 통화가 필요하다. 경제 규모에 비해 돈이 너무 많으면 인플레이션이, 너무 적으면 디플레이션이 발생하여 물가의 지속성 상승이나 실업 등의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중앙은행은 경제에서 유통되는 화폐의 양을 적정 수준으로 관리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시중에서 유통되는 통화의 양을 정확하게 측정할 필요가 있다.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통화량을 나타내는 척도가 곧 통화지표이다. 통화지표는 통화를 어떻게 정의하는가에 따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M1과 M2를 통화지표로, LF와 L을 유동성 지표로 이용하고 있다. M1은 화폐의 지급 결제 수단으로서의 기능을 중시한 지표로 시중에 유통되는 현금에 예금 취급 기관의 결제성 예금을 더한 것이다. M2는 M1의 예금 취급 기관의 각종 저축성 예금, 시장성 금융상품, 실적 배당형 금융상품, 금융채 및 거주자 예금을 더한 것이다. 통화지표보다 포괄 범위가 더 넓은 지표가 유동성 지표인데, LF는 M2의 예금 취급 기관의 만기 2년 이상의 정기 예적금, 금융채, 금전신탁과 생명보험회사의 보험계약준비금 및 증권금융의 예수금 등을 포함한다. L은 LF의 기업 및 정부 등이 발행한 기업어음, 회사채 및 국공채 등 유가증권을 포함한다. 한국은행은 외환위기 이전까지는 M2를 명목기준 지표로 하여 그 증가율을 정하고 이를 달성하고자 하는 통화량 목표제를 시행하였다. 그러나 1990년대 후반부터 새로운 금융상품의 출현, 금융시장의 발전 등으로 통화량과 실물 변수 간의 관계가 약화됨에 따라 한국은행은 여건 변화에 부합하는 새로운 통화정책 운용체계인 물가안정목표제를 1998년 도입하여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다.
물가안정목표제 도입 이후 통화량은 달성해야 하는 명목 기준 지표가 아니고 물가 및 경기 전망 등을 평가하는 정보 변수로서 활용되고 있다.